망설임은 사치다. 소중한 사람이 있다면 미루지 말고 지금 표현해야 한다. 고마운 사람이 있다면 지금 감사를 전해야 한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마음을 알려야 한다. 만나고 싶으면 지금 만나야 하고, 연락하고 싶으면 지금 연락해야 한다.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곳도 마찬가지다. 사람은 시간이 영원한 줄 안다. 머리로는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고 훗날 반드시 죽을 것을 알아도 막상 하는 행동을 보면 영원히 살 것처럼 군다. 시간은 어느 순간 흘러가 버려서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그 시절에, 그 나이에, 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순간은 오직 그때의 지금뿐이다. 매 순간이 소중한 이유다. 망설이는 행위는 시간을 잃는 것이고, 꽃 피울 수 있었던 감정을 잃는 것이고, 내 인생의 한 장면을 잃는 것이다. 똑같이 후회하더라도 안 하고 후회하느니 하고 후회하는 것이 낫다. 접으려면 마음을 접지 말고 망설임을 접어야 한다. 마음은 돌고 돌아 베베 꼬는 것이 아니라 직선으로 있는 것이다. 김다슬 에세이 기분을 관리하면 인생이 관리된다 중에 망설임은 사치다 였습니다.